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본문의 말씀, 우리 수요예배, 우리 또 오늘 영성치유센터의 우리 수요 예배를 오늘 이제 함께 드리는 가운데 오늘 우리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31절까지 우리 말씀을 근거로 해서 슬기로운 여름 휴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축복하시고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이 됩니다. 마가복음 6장 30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슬기로운 여름 휴가라는 제목인데요. 오늘 우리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이제 장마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참 습도가 참 이렇게 몸에 참 끈끈한 거 새삼 또 느끼게 돼요. 우리 습도가 지금 점점 올라가고 이제 휴가철이 지금 또 되었다는 또 증거도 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한 해 동안 열심히 이제 삶의 현장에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여름을 이제 맞이하면서 또 장마가 겹치니까 모든 일손을 잠시 이제 쉬면서 일손을 놓고 뭔가 쉬는 그런 우리 쉼의 시간들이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도 일찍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새겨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요즘에 뭐 실은 코로나19로 인해서 본의 아니게 일을 하는 것들을 이제 많이 지금 사람들이 직장이나 뭐 사업 이런 것들이 지금 너무 좋지 않은 상황에 있어서 쉬는 날들이 참 많았을 거예요. 근데 그래도 또 여름 휴가를 떠나는 그런 사람들도 또 없잖아 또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예, 뭐 직장에서 일을 하냐고 막 힘들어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쉬어줘야 되는데, 방에서 또 요즘에 집에서 이렇게 또 쉬는 시간들이 또 많은 분들도 있는데, 집에서 휴가를 아닌 게 아니라 휴가를 내려고 했던 게 아닌데 또 지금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일손을 이제 멈출 수밖에 없는, 그래서 집에서 이제 쉬다가 보니까 답답한 거죠. 일하는 곳에서 힘든 것도 있지만은 또 집에서 쉬는 것도 참 답답한 그런 또 쉼이 또 있다는 거예요. 네, 쉬는 것도요 적당한 쉼이 좋은 거예요.
집에서도 여러 날 계속 이렇게 쉬다 보면은 나중에는 그냥 몸이 그냥 몸 태질이 나는 그런 게, 그래서 답답하고 막 어딘가 막 떠나고 싶고 막 이런 것도 있어요. 그죠? 일할 때도 힘들면 사람이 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 집에서 또 너무 오래 쉬면 사람이 무기력이 빠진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서 좀 교회 그리고 또 어디에 좀 좋은 공기를 마시러 멀리 여행을 떠나는 그런 것이 그래서 우리 사람에게는 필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네, 우리 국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다니면서 무전 여행 뭐 이런 이렇게 여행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그래서 우리 지난 주일날 슬기로운 신앙생활 하는 우리 성도가 되자, 이렇게 슬기로운 신앙생활에 대한 부분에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눴어요.
아멘.
근데 오늘 두 번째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에 우리가 있어서 또 가다 보면 우리도 예수를 믿는다 해도요, 이렇게 우리 여름 휴가 때는 다른 사람들도 지금 쉬지만 우리도 또 때로는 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믿는 자들도 또 쉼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에서부터 쭉 그래서 우주 만물을 아무것도 없는 정말 공허하고 어두웠던 캄캄한 그런 흑암에 있었던 우리 흑암 중에 있던 모든 온 세계를 우리 하나님께서 빛으로, 하나님의 가라사대 말씀을 선포할 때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탁 생겨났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7일 동안의 모든 창조를 마치시고 난 후에 그렇게 해서 안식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이 일찍이 벌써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7일째는 안식을 하는 날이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 예전에는 뭐 안식일 그런 말 썼지만 지금은 주일 해서 7일째는 우리가 6일째는 열심히 일하고 7일째 가서 그래서 쉬어야 우리는 다시 한번 재충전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실 때는 그런 모든 구조를 하나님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아멘.
아멘이세요?
아멘.
이번에 참 사람들이 지금 이제 물가로 휴가철이 다 하니까 지금도 휴가철이기 때문에 이제 밖으로 이제 피서를 떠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집에서 거의 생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좀 외부로 나가서 공기 좀 마시고 또 산과 들, 또 물가에 가서 그야말로 피하는 거. 그래서 휴가라는 게 뭐야? 그러니까 피서, 슬기로운 여름 피서 이렇게 말씀을 할 수가 있어요.
아멘.
그래서 아까 시편의 18절, 18장, 18장 2절의 말씀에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이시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제 피한다. 근데 피하는 것은 뭘 피하는 거예요? 응? 우리 사실은 사단의 우리 마귀는 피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피하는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환난을 피하는 거. 응? 그래서 우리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뭔가 어디에 내가 딱 숨어서 그것을 좀 이렇게 지나가도록. 비가 막 장대비가 쏟아질 때 지금 우리 장마철이잖아요. 장대비가 막 하염없이 막 그냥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막 퍼볼 때, 그럴 때 막 그 빗속을 뚫고 나가는 사람이 몇 명 있겠어요. 그거를 될 수 있으면 피하려고 그러잖아요. 장대비를 그냥 보슬비나 이렇게 맞을 정도 되는 그런 비는 좀 그냥 맞아도 상관이 없는데 너무 그냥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비가 내리면 그것을 잠깐 피해간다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장마철에는요, 이렇게 비가 금방 어제 보니까 그랬잖아요. 오늘 새벽에 보니까 비가 막 내렸다가 1시간 그 뒤에 보니까 비가 아주 언제 왔냐고 딱 어떨 때는요, 낮에는 딱 말라버려서 비가 온 흔적도 없을 때도 있어요. 근데 언제 또 갑자기 또 막 먹구름이 막, 그때는 먹구름이 다니는 게 굉장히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딴 때보다 먹구름이 쫙 저쪽에서 보인다 그러면 진짜 좀 있으면 바로 그냥 비가 팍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장마 때는 그때그때 그것만 피하면 또 그냥 옷이 하나도 안, 옷을 진짜 적시지 않아도 될 수 있더라고요.
아멘.
그렇잖아요? 그래서 장마 때는 그래서요, 장독 때 그걸 진짜 외부에 우리가 나갈 때는 그걸 햇빛이 있다고 그냥 열어놨다가는 나중에 물이 한강이 돼요.
아멘. 아멘.
네, 저도 예전에 다 신혼 초에 저도 장을 담그고 막 이렇게 해봤는데, 그래서 그때는 경험이, 그러니까 그런 경험들이 잘 없으니까 장뚜껑을 열어놓고 교회를 갔다가 몇 시간 만에 이렇게 다녀서 오는데 완전히 뭐 그냥 고추장 단지 그냥 물이 그냥 한강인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씩 그런 거 생각하잖아요. 그래도 그 몇 번의 실수를 하더라고요.
네, 실수를 또 하고 또 하고, 아, 다음부터 이거 진짜 열어놓지 말아야 돼. 근데 또 나가다 보면 또 해가 쨍쨍하고. <laughs> 그래서 아유, 열을까 말까 열을까 말까 그렇게 망설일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 기껏 담아가지고 물이 그냥 한강이 돼봐요. 그래서 이렇게 고추장 된장을 우리가 다 담그는 법을 그래도 좀 알고 이제 그래도 살아야지. 그래서 제가 우리 새댁 때 우리 신혼 때 이제 그 배가 좀 불렀을 때인데 우리 큰애를 그때도 우리 시어머니가 오셔서 그걸 담는 거를 같이 이제 이렇게 하시고 그래갖고 이제 좀 배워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결혼하기 전에 시집 <laughs> 가기 전에는 그냥 등록면서 이렇게 하는 거 막 별 신경을 이렇게 많이 안 쓰고 막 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즘들은 뭐 참 레시피가 다 나와 있어서 네, 다 인터넷만 뭐 다 치면 뭐 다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저도 그 담그는 법을 우리 고추장 된장 담그는 법을 좀 이제 배웠는데 지금은 이제 잘 생각을 해야 알 정도예요. 아무튼 뚜껑을 닫을 때 열을 때 그걸 잘 가늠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그게 날씨가요, 장마 때는 진짜 그거는 가늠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래서 장마 때는 소나비 막 장대비가 막 쫙 내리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또 몸이 막 그냥 아주 끈적거리고 그냥 밤에 잠도 못 잘 정도로 그렇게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야외로 피해서 더위를 피해서 나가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 피한다. 네. 그래서 우리가 비를 장대비를 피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비는 곧 어떨 때는 우리에게 환난을 뜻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큰 환난, 재앙 뭐 이런 것을 피한다. 근데 마귀는 우리가 대적을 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때 우리가 환난을 피하는 방법에는 우리 바위가 되시는 산성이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아멘.
그분께 우리가 피하는 자가 그게 참으로 지혜로운 자고 참 총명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다시 한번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진짜 피하는 것을 말하는 우리가 피서 더위를 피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위는 맞선다. 어떻게 보면 그런 말도 우리가 틀리다고 뭐 응? 잘못된 말을 이렇게 말을 우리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더위를 맞선다기보다는 더위를 피한다 그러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더위를 잠시 피하는 것도 삶의 지혜고 방법이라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럴 때 몸이 힘들고 막 그렇게 늘어지고 입맛도 떨어지고 그렇게 무기력하고 막 이렇게 너무 막 몸이 힘들면요 더우면 그래요. 그래서 더운 나라의 사람들 보면요 낮 시간대에는 사람들이 잘 이렇게 활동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
아멘.
그럴 때는 이렇게 한숨 이렇게 잠을 자주더만, 그렇죠? 우리 이제 성경 나가보면 더운 지방에 우리 필리핀인지 뭐 하여튼 거기 캄보디아 이런 데 보면요, 낮에 사람들이 활동을 조금 덜하고 그때는 좀 한숨 자고, 우리도 한여름엔 그렇잖아요. 아침 일찍 시골에서도 논에 다 나가서 살피고 그렇게 해서 한낮에는 더위를 피하고 저녁에 다시 좀 또 움직이고 그러는 것이 삶의 우리가 진짜 지혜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듯이 우리가 여름 한철을 그냥 무조건 다 일을 하루도 안 빼놓고 우리가 막 일을 한다고, 그리고 그것이 다 좋은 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재충전의 기회를 다시 한번 우리 이런 기회를 틈을 타서 우리가 가족끼리 또 동료들끼리 또 이웃과 함께 또 혼자서 또 이렇게 여행도 떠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다시 한번 우리가 쉼을 얻고 여기서 이제 좋은 에너지를 다시 한번 우리 몸에 받아서 그렇게 또 생활을 다시 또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할렐루야. 네, 우리 삶의 터전에 가서 직장 생활하는 사람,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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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모든 일을 하는 그런 분들이 새 힘을 다시 한번 충전한 것을 다시 그거를 이제 가지고 계속 달려갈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역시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으니까 막 무조건 우리가 막 열심히 그냥 우리가 쉬지 말고 그냥 계속 일해야 되고 또 막 그래야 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 우리 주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우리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죠? 네. 사도들이 1절 30절부터 보면 쭉 있잖아요. 근데 31절에 오늘 중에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잡았는데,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와서 잠깐 쉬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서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한적한 곳에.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진짜 산으로 들로 바다로, 응? 나무 그늘을 찾아서 땡볕에 있지 말고 진짜 또 너무 막 일에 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요 밥도 못 먹고 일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몸이 다 상해요. 다 상하고 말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너무 지금 식사도 제대로 끼니도 지금 잘 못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때를 놓치고 막 이러니까 그것도 좋지만 열심히 일하는 것도 좋지만 잠시 쉬면서 음식도 보충을 하고 그렇게 해서 다시 일을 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삶의 지혜를 지금 말씀하시잖아요.
아멘.
할렐루야. 근데 우리가 지금 우리 여행을 가면 우리 또 뭐 어렸을 때 저희는 이제 냇가에 그게 참 너무너무 이제 피서하는 사람들이 많이 여름이면 한철에 진짜 물반 사람 반이에요. 냇가에. 그냥 비가 많이 오다 보면 거기에 그냥 뭐 물고기는 또 뭐 기본이지만 사람들이 피서하는 사람들이 피서지 온 그런 모든 행락객들이 그냥 거기다가 텐트를 쫙 치고 지금이야 이제 지금 그런 때가 지나서 이제 그렇진 않지만 예전에는 거기가 막 버드나무 가지가 막 쫙 그냥 쭉 늘어져 가지고 보트까지 예전에는 보트 고전에 나룻배 같은 이제 그런 삭가 쓰고 거기서 이렇게 예전에 뭐 우리 뭐 옛날 조상들이 이렇게 하는 그런 식의 이렇게 삭가 쓰고 그런 분들이 예전에 거기에서도 그렇게 물놀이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보트, 그래서 보트장, 그 이름이 그래요. 거기서 어렸을 때 늘 이제 막 깨먹고 진짜 막 물속에 여름 한철은 물속에서 살아. 그렇게 많은 피서객들이 그런 곳을 찾아서 오는데 밤낮으로 거기가 꽉 인산인해를 이뤄요. 저희 집 앞에 그 냇가가. 그러면은 이제 또 비가 너무 장마가 너무 심하게 치다 보면 거기에 텐트 친 사람들이 그때 큰 화를 당할 수도 있어요. 외부에서 오는 사람들은 거기에 모든 것을 잘 몰라요. 그래서 높은 지대에다가 그 가운데 높은 지대에다가 저기 그 텐트를 친 사람들은 나중에 물이 범람할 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끔씩 여름만 되면 그래서 비행기가 가서 구조를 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 옆 가장자리로 산 밑에든지 그런 데다가 텐트를 치면 나중에 다 떠내려가요. 큰 아주 진짜 수재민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때 장마 때는 모든 것들이 다 떠내려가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떠내려온 것들이 많이 뭐 짐승도 떠내려오고 별것이 다 떠내려오는데 그때 뭐 다리가 뚝이 다 넘으려고 하면 마을 전체를 다 덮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위험할 때까지 거의 여름에는 그래서 늘 불안하고 잠도 못 자고 피해야 돼요. 그것도 피하는 거예요. 물 난리 날 걸 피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뚝이 터졌다는 날에는 온 동네가 물에 잠길 수 있어요. 그래서 밤새워서 서로 돌아가면서 불침을 쓰면서 그 뚝을 터지나 안 터지나 보고 위험하다 그러면 거기다가 모래 주머니들을 가서 확 쌓아 올리고 그래야죠.
그렇지 않고 이제 좀 위험하다 그러면 피신 다 피신 나가야 돼요. 그럼 이제 또 지대 높은데 학교 같은데 전부 다 지대를 그래서 높이 해놓잖아요. 그래서 학교로 피신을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 한 번을 그랬는지 하여튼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그래서 어릴 때도 자면서도 늘 그래서 이제 두려우니까 마음이, 그래서 잠을 어린 마음에 잠을 자야 되는데 하여튼 잠을 설치고 막 그랬는데요. 네, 그런 물가에서 살다 보니까 그래요. 사람들이 이렇게 물가에 진짜 피서한다고 이렇게 오기도 하고, 또 바닷가에도 그렇게 냇가도 가지만 바닷가 계곡 이런 데 가서 다시 거기서 쉬면서 모처럼 거기서 다 뭔가 마음을 쉬면서 거기에서 음식도 맛있는 것을 먹고, 그래서 시원한 수박을 그 과일에다가 또 무엇보다도 빠지면 안 되는 건 고기. 할렐루야.
아멘.
이제 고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멘.
그래서 막 야외 나가면 그냥 불판 들고 고기도 구워 먹고 그렇게 해서요 며칠 동안 진짜 쉬면서 음식도 지금 예수님 그러시잖아요. 응? 야, 너희들은 지금 바쁜데 콧구멍으로 밥이 넘어가. <laughs> 고기를 지금 어디 지금 어떤 때인지도 모르고 입으로 밥이 넘어가네. 일이나 해야지 지금 그러고 있냐 막 이렇게 예수님 그러시지 않고, 야, 여기 와서 좀 쉬어라. 근데 그냥 쉬는 것도 근데 쉬기만 하면 안 되고 거기다가 우리 음식도 또 못 먹었던 것을 채워주고, 그래서 쉬고 다시 한번 힘을 얻어서 이제 맡겨진 것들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우리 주님의 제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가 진짜 올 여름을 더위를 잘 지혜롭게 슬기롭게 잘 피해서, 더위 먹었다는 날에는요 엄청 고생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더위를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더위랑 맞서다 보면 더위를 먹을 수도 있어요. 더위를 살짝 피하는 거. 할렐루야.
아멘.
예, 피하고 나면 몸에 괜히 더위를 먹으면요 에너지 다 빠져버려요. 그거 회복하려면 그러니까 살짝 차라리 며칠을 쉬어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슬기롭게 여름 휴가를 잘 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11장 28절에도 주님 말씀하셨죠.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도 주님이 쉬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믿는 사람 모두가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이 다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아멘.
근데 그 짐을 좀 휴식이 필요한 것도 우리가 참 그것도 우리가 안다 해도, 네, 너무 빨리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리고 또 수고하고 막 무거운 짐을 갖다 지고 자꾸 우리가 내려놓지 않고 있으면 사람이 언젠가 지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인간의 모든 수고한 무거운 짐을 주님께서는 다 내려놓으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쉴 때는 내려놓아야 되잖아요.
아멘.
그죠? 우리 쉴 때는 내려놓는 거예요. 근데 쉬면서도 그 짐을 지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제대로 된, 우리, 예, 진짜 진짜 우리가 제대로 된 휴식, 우리 그 쉼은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할 때에 제대로 인류의 우리 그런 인생에 수고한 짐을 내려놓을 수 있어요.
아멘.
그리고 그때 제대로 된 쉼을 얻을 수 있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대로 된 쉼을 우리가 이번 여름 휴가는 제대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께 피하는, 주님께 피하는 우리 피서, 영적인 하나님의 우리가 피서의 우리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영적 휴가, 영적 피서. 그리고 그거는 왜 믿는 사람들은 다른 데로 우리가 피서도 사람들처럼 가긴 해야 되지만, 우리가 또 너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피서만 쫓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오직 우리 주님 안에 우리가 제대로 안식을 얻으면 그게 우리가 삶에 진짜 휴가, 휴식, 안식을 얻는 우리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너무 세상에서만 너무 가서만 너무 놀아버리면 나중엔 일이 하기 싫어져요. 어떨 때는요, 적당한 휴가가 오히려 일에 능률을 올릴 수 있는 효율적인 그런 쉼이 될 수 있는데, 계속 그게 습관적으로 놀아보다 보면 나중에는 이제 아예 하기가 싫어.
아멘. 아멘.
제가 그래서 여름만 되면 집에 가서 한 보름씩 있다가 <laughs> 직장생활 하면서도 이제 내려가고 아예 이제 그 직장은 이제 못 가는 거지 이제 뭐. <laughs> 그렇게 빠져가지고 누가 좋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1년, 2년 중에 이제 한 번 여름에 내려가면 물을 거기서 물 속에서 노는 게 너무 그게 너무 그리워서 그냥 서울 가기가 싫은 거야. 서울 오기가. 네, 그래가지고 한 번씩은 이제 그때마다 이제 옮길 수밖에 없죠. <laughs> 그러니까 시골의 그 공기와 물 그런 거를 보면 아, 서울에 올라오면 너무 답답한 거야. 막. 또 물도 갈아 먹으니까 막 설사도 하지 그때 당시에는 막 그러니까요 괴로운 거예요. 네, 막 그 매연 냄새가 너무 여기서 역겨워서 이렇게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근데 서울에 계속 있을 때는 모르는데 한 번 내려갔다 올라오면 이게 너무 막 견디기 힘든 거예요.
그 적응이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 지금은 뭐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예전에 그렇게 시골에 살았을 때와 서울 왔을 때 너무나 막 차이가 너무나 지니까 적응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면 얼마씩 가서 좀 쉬었다 와야 돼. 공기를 쐬고 가서 맑은 물을 진짜 그런 데 가서 막 있다 그렇게 와야지 제가. 안 그러면은 이 견딜 수가 없더라고요. 몇 년을 뭐가 되겠어요. 안 됐지. 제 몸이 감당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오늘 우리 어쨌든 이제 우리 휴가철인데 휴가 우리 세상 사람들이 하는 휴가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예수를 믿는 우리니까 우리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시고 이번 우리 휴가는 진짜 그 어느 때보다도 좀 다른 그런 피서 그런 휴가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지혜롭게 슬기롭게 우리 휴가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주님 안에서 우리 즐거운 우리 휴가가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